사도신경함으로 8월 9일 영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부모님들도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아들 양육하신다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죠? 벌써 8월 달입니다. 이제 휴가철을 맞이해서 우리 여행도 갈 텐데 유행성 질병에 조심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영아부 모든 가족들을 지켜주시기를 축복하며 우리 시간 함께 찬양으로 먼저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양 큐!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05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목사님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8월달 영아부 말씀의 주제는 승리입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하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주제 영상 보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으로 승리해요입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마귀의 공격에 승리하셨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 가운데 실패를 좋아하는 친구들 있나요? 나는 누구에게 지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나요? 사람은 누구나 승리하는 것을 좋아하고 이기고 싶어하지 실패하거나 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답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공격하고 실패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마귀의 시험과 공격에서 승리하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어느 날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금식하고 계시던 예수님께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 많은 돌들이 있는데 이 돌들을 명하여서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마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마귀의 공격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히려 마귀를 꾸중하였답니다. 이번엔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의 높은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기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반드시 구해줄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러나 이때에도 예수님은 마귀를 아주 혼내주셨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이죠. 이쯤 되면 마귀도 포기할 법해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으로 이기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마귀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많은 나라들과 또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주겠다고 유혹하셨죠. 목사님 같았으면 한 번뿐만 아니라 100번이라도 절할 수 있었을 텐데 이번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혼내주셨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겨야 한다고 말이죠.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을 하도록 우리를 괴롭히는 존재가 바로 마귀랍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유혹해요. 예배 시간에 떠들어도 괜찮아 라고 말이죠. 다른 친구들을 못살게 괴롭혀도 괜찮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하지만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께서 마귀를 어떻게 이기셨죠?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답니다. 우리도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마귀가 어떠한 공격을 우리에게 한다고 할지라도 말씀을 통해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모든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시간 부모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중국에 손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을 책으로 썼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손자병법입니다. 이 손자병법에는 우리가 잘 아는 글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입니다. 자신과 상대방의 상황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울 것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꼭 이겨야 할 싸움이 있습니다. 어떤 싸움일까요? 남편과의 주도권 싸움일까요? 우리 자녀들의 고집을 꺾는 싸움일까요? 아니면 아내의 기를 꺾는 싸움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꼭 이겨야 할 싸움은 바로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동을 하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또 괴롭히고 넘어뜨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셔서 광야에 가셨을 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귀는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듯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시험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은 돌로 떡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상황은 무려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하고 계셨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마귀는 먹을 것으로 예수님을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저도 배고픔을 정말 참지 못합니다. 단 한 끼를 굶으면 신경도 예민해지고 짜증도 나고 정말 날카로워집니다. 그래서 배고픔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처럼 마귀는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들, 우리가 쉽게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공격한다는 것을 잘 아셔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는 신명기 4장 3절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순간의 배부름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최고 우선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참지 못해서 자주 넘어집니다. 순간순간 이러한 유혹을 이기지 못해 자주 하나님 앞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에게 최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최고 우선순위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마귀의 공격에 승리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향한 마귀의 시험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이 시험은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의심하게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설상가상이라는 사자성어를 여러분 잘 아시죠? 말 그대로 눈 뒤에 서리가 덮인다라는 뜻입니다. 난처한 일이나 불행한 일이 잇따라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난처한 일과 불행한 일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것이 맞는가 하고 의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 하나님이 맞는가 하고 말이죠. 가끔 아이들을 높은 식탁에 올려놓고는 뛰어내려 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머뭇머뭇하다가 아빠가 받아줄 테니까 뛰어내려 보라고 말하면 어느새 뛰어내려 봅니다. 아빠가 받아주니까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 이 아이는 또 해달라고 또 해달라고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나 이것과는 별개로 스스로 위험을 자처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시험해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여기서 뛰어내릴 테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나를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에서 건져내 달라고 말이죠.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의 이런 시험에 말씀으로 이렇게 승리하셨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 6장 16절의 말씀으로 예수님은 마귀의 이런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마귀의 세 번째 시험은 자신에게 절하면 천하만국과 영광을 주겠다라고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눈 한번 딱 감고 마귀에게 절하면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귀에게 절을 했을까요? 아니요, 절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마귀의 함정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마귀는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그렇게 말했거든요. 이것이 함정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쉽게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족함이 없이 마음껏 쓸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부와 명예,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이런 높은 위치와 권력, 이런 것을 마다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사단의 마귀의 시험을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고 말하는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을 통해 이런 마귀의 시험을 능히 물리치셨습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시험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마귀는 매일매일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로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싫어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을 마귀가 가장 싫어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을 방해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가능하면 방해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손자병법에서도 말했듯이 상대방과 나의 상황을 잘 알고 있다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울 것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마귀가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고 또 예수님은 그 마귀의 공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 말씀을 꼭 붙드시고 어떠한 마귀의 유혹과 공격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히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자녀들을 품에 꼭 안으시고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찬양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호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